자, 나머지 풀이를 빠르게 해봅시다. 자, 어디 갔어? 아, 십칠 번. 십칠 번 틀린 사람? 네, 에이비씨 중에 뭐 틀렸습니까?
어, 그 how가 틀린 것 같아요.
How와, 자, 보세요. How와 중요해 보세요. How와 what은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 달라요. 일단, 자, what은, <clears throat> what은 이렇게 기억하세요. 품사가 두 개입니다. 어, 이렇게 적으면 안 되겠다. 형용사로 쓰일 수가 있어요. 무슨, 어떤이라 그러면서 명사를 수식해요. 명사도 돼요. 당연히 뭐겠니? 무엇, 어떤 것 이렇게 품사가 두 개야. 형용사 아니면 명사입니다. 반면에 how는 뭐냐? How는 얘는 부사예요. 부사. 해석이 뭐니? 어떻게. How are you? 너 어떻게 있니? 어떻게 지내니? 부사라는 말이야. 동사, 동사, 명사 외의 걸 수식해. 또 how 뒤에 뭔가 수식한 게 있다면 how much is this? 이거 얼마나 가격이 나가요? 얼마나라고 하면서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해요. 구조가 완전 다릅니다. 그럼 봐봐. 일단 둘 중에 묻지. 뒤에 바로 뭐가 있니? Benefit, 이 뭐니 이거? 명, 동사도 되지만 명사도 되죠. 혜택, 장점. 뭐가 답이 돼야 돼? 형용사가 꾸며줘야지. 간단히 해결돼요. 전체 다 해석해 볼 필요가 없어요. 요 차이만 알고 있으면 어, 요걸 기억하시면 되고. 자, B에서 중요한 게 나오는데 여러분. 자, derive라는 동사가 나와서 derive라는 동사가 나오면 항상 연결해서 요, 요거 말고 하나 별도로 하나 더 같이 알아둬야 돼요. 두 가를, 두 개를. Derive A <clears throat> from B가 있어요. 이 뜻 아는 사람? Derive A from B. 뜻은? Derive A from B. B로부터 A를 얻다, 얻어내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뭐 여기서는 관련 없지만 deprive라는 동사가 또 별도로 있어요. Deprive A of B가 있고 이거 여러분 여러분 이제 몇 개월 뒤에 한 이 개월 뒤에 여러분이 봐야 될 이비에스 교재가 나와요. 일월 달에 해마다 나오는 두 개의 표현이에요. Derive, deprive. 미리 암기해 두세요. 얘는 완전 다릅니다. A 에게서 B를 이거 of가 이런 숙어에서 을를의 뜻을 많이 갖거든. B를 빼앗다, 강탈하다라는 뜻으로 두 개 완전 다릅니다. 두 개 같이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derive가 이게 그냥 derive from도 있어요. 그냥 derive from. 그냥 눈으로 보세요. 다, 다 정리해놨어요. 그냥 derive from이 있는데 얘 뜻이 좀 달라져요. A from B가 아니라 그냥 derive from 붙어서 뭐뭐로 부터 유래되다, 기원되다, originate 의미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derive 다양해요, 뜻이. 자, 보자. 그러면 그 웨비너라는 단어는 자, 자, 보세요. 그러면 deriving from이라고 칠까? 그럼 뭐야? 뜻이 derive from에서 왔기 때문에 뜻이 뭐가 돼요? 유래되고 있는 중이다. 야, 유래되고 있는 중이란 게 있니 없니? 없지. 유래됐던가 안 됐던가. 되고 있는 진행이 어떻게 돼? 그지? 이거 상상이 돼? 안 되잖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뭐다? 그러니까 뭐 is derived는 뭐냐 그러면? 얘는 어디서 왔겠니? 여기서 온 거예요. A가 앞으로 가면서 A is derived from의 구조가 된 거거든. 그럼 뜻이 뭐니? A는 B로부터 얻어진 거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뭐 유래되다는 뜻이 되는 것이고 A는 B로부터 얻어진 거다. 나오게 된 거다. 해볼까? 이게 맞는 걸로. 자, A죠 이게. A라는 그 word, webinar라는 단어는 얻어진 건데 어디로부터? 두 개의 뿌리 단어로부터 어, 어, 어 구로부터 어근으로부터 유래가 된 거예요. 웹 플러스 세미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인터넷상에서 회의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A는 해결이 됐다. 요거 두 가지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제 뒤에 정리해 놨어요. 요거까지 같이. 자, 그 다음 또 B, C 중에 틀린, 어, C나 A 틀린 거 없습니까, 여러분? C는 됐나요? 어, 자, 넘어갈까요? 넘어갑시다. 자, 그 다음 십팔 번 틀린 사람. 음. 몇 번이라고 그랬죠?
삼 번.
삼 번이라고 그랬나요? 또 삼 번 똑같이. 또 딴 틀린 사람 없나? 푼 사람이 몇 명 없군. 늦게 와서. 자, 십팔 번 보자. 일단 일 번부터 볼게요. 일 번. 자, 봐봐. 여기서 herself를 왜 붙여야 되냐? 해석을 해보자고. 일단 여러분, her하고 herself의 차이는 뭐지? transform이 뜻이 뭐니? 이게 transform.
여기다.
변신시키다.
오케이.
변신.
trans가 이게 뭐예요? trans를 붙이면 얘는 change, turn의 의미 바꾸다.
바꾸다. 바
형태를 바꿔 변신하다라는 뜻이죠. transformer가 뭐다? 변신 로봇 같은 거예요. transformer. <laughs> 성별을 바꾼 사람 뭐라 그래요?
변신.
transgender. 그죠? trans가 change라고. 자, 그날 동안에 이 루이스라는 사람은 일을 하는데 어, 뭐 도서 그 도서관 사서로 일을 합니다. 왜 읽어줬냐면 she가 누군지 파악하려고 읽어준 거예요. 앞에 거를. 도서관 사서로 일을 하고요. once가 접속사로 뜻이 뭐죠, 여러분?
뭐 할 때.
어?
일단
조금 다른데 일단 주어가 동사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자, 일단 그 태양이 어, 지게 될 때, 지게 되면 이 루이스는 변신시키는데 누구를, 자, 봐봐.
하자.
her라고 쓰면 앞에 루이스 말고 다른 여자가 나왔어야 돼. 변신시킬 만한 여자가 나와서 안 나와서? 안 나왔어. 그럼 얘가 표현하고자 하는 건 뭐야? 자기 자신이 뱀파이어로 변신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봐봐. 지가 지를 변신시키는 거지. transform이란 주체가 누구니? 루이스죠. transform 당하는 것도 누구야? 루이스일 수밖에 없지. 행위자와 피행위자가 똑같을 때 셀프를 반드시 붙여줘야 돼. 재귀대명사. herself가 돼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보세요. 삼 번은 이건 외워야 돼. 특정 동사 뒤에, 특정 동사 뒤에 to부정사만 쓰는 놈, 동명사만 쓰는 놈이 정해져 있다. 둘 다 쓰는 놈도 존재하고 enjoy는 뭐다?
I.
동명사를 써줘야 돼요. 요거 쉽, 그나마 쉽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은, 자, 보세요. to부정사는 우리는 모르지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 자, 국어로 잠깐 가볼까? 할.
음, 음, 이렇게 하자. 할 것이다. 한다. 했다. 국어. 할 것이다. 어떤 느낌?
미래.
미래지. 한다.
현재.
현재. 했다.
아,
과거. 그럼 원 이제 외국인이 물어봐. 현호야, 왜 이게 미래야?
그 리을이 붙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리을이 붙은데 왜, 왜 미래야?
음, 네.
대답이 잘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그죠? 왜? 우리는 그냥 그렇게 언어를 외웠잖아. 언어를 그냥 그렇게 문맥 속에서 배웠잖아. 똑같아. to부정사 원어민은 미래로 봐요. 미래. 그럼 물어봐. 왜, 왜, 야, 스미스야, 왜 미래야? 왜 I don't know. 이 대답이 나온단 말이야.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죠? to부정사 원어민 느낌이 미래입니다. 뭐 할. 그래서 해석이 전부 다 뭐 할 이렇게 돼. 할. 반면에 동명사는 뭐다? 동명사는 현재와 과거 둘 중에 하나를 나타낼 수 있어요. 왜? 몰라. 그렇게 얘들이 그렇게 습관을 들인 거란 말이야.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죠? 그래서 우리 요 느낌을 기억을 해야 돼. 그래서 자, 보세요. 자, 특정 동사 뒤에 to부정사를 쓸지 동명사를 쓸지 기본적으로 외워야 되는데 expect 뒤에 동사는 뭘까? to일까 ing가? to지. 왜? expect 뭐야?
음, 미래의
기대하다, 예상하다. 뭐와 잘 어울려? 미래랑 잘 어울려. 미래 잘 어울리죠. 그죠? enjoy 볼까? enjoy 어때? 즐기다.
like.
즐기다. 뭐 잘 어울려요?
음,
지금 뭐 하는 거, 옛날에 뭐 했던 거, 현재나 과거가 더 잘 어울리죠? 그래서 enjoy 뒤에 ing 쓰는 거예요. 요렇게 예, 기억하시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암기하시고 기억할 때 그렇게 기억하면 편하다. 자, 그럼 지금 몇 분이니? 아, 시계가 없어. 씨.
오십사 분?
오십사 분? 음, 자, 그럼 됐나요? 이거? 넘어갈게요. 자, 십구 번으로 갑시다. 틀린 사람?
그,
자, 에이비씨 중에 뭐 틀렸나요?
어, A요.
C, 또 B, A, 아, A.
A요.
자, 봅시다. A는 자, 성민아, 요걸 봐야 돼. let 사역동사 나왔다. 그럼 출제 의도는 거의 뭐다?
동사.
동사 원형이냐 뭐냐 묻는 거라고. 해석으로 구조를 구분해 보면 돼요. 여기서 병렬 구조까지 같이 이제 묶이는 거야. 어느 날 당신은 look back on은 뭐뭇을 말 그대로 되돌아보다라는 뜻이에요. 되돌아볼 겁니다. 오늘날을. 그리고 요게 지금 동사가 바로 왔죠? 앞에 주어를 공유하기 때문에 그대로 왔겠지. 그리고 당신은 궁금해할 거예요. 의아해할 거예요. 의주동. 왜 당신이 let이 뭐라고? 누가 뭐 하게 만들다는 사역동사라고. 왜 당신이 하게 만들었는지를 참 의아해할 겁니다. 뭐 너무나 많은 인생의 minor 뜻이 뭐예요? minor 사소한, 별거 아닌. 너무나 많은 인생의 사소한 inconvenience 뜻이 뭐죠, 여러분?
불편함.
불편함입니다. 너무나 많은 인생의 사소한 불편함들이 get down은 뭘까? get down은 물리적으로는 어, 엎드리게 하다는 뜻이 있고 여기서 뭘까?
굴복시키다.
여기선 depress의 의미와 똑같아요. 어, 낙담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어, 왜 너무나 많은 사소한 불편함들이 당신을 왜 그렇게나 불- 어, 다운시켰는지, 우울하게 만들었는지를 궁금하게 할 거예요. 내가 옛날에 그 고- 고작 시험 점수 좀 떨어진 것 때문에 왜 그렇게 내가 의기소침했을까라고 생각하게 될 날이 온다 이런 얘기예요. 사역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온다. get이 맞다 이렇게 되고. 자, C는요 보세요. that과 when이 있단 말이에요. 그지? 자, 그럼 보자. 요, 요 when은 when은 뭐 아니면 뭐니?
접속 관계.
접속사 아니면 뭐예요? 관계 부사겠지. 근데 봐봐. 접속사와 관계 부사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 뒷문장이 어때? 둘 다 완벽한 문장이 와요. 근데 뒤에 봐봐. 당신은 지금 당장을 가지고 있다? 이게 목적어가 돼야 안 돼? 지금 당신은 지금 당장을 가지고 있다. 말이 돼야 안 돼? 안 되죠. 뭐다 이건? 어, 시간의 부사로 묶어주고 목적어가 아니라고. 뭐다? 뭘 가지고 있는지 목적어가 없네. 이 that이 가능한 이유는 얘는 뭐다? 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 앞에 관계 대명사 that이 왔다라고 추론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보시면 아, 요 문장 제가 영작으로 만들어 놔. 오늘 그, 그 단어 뒤에 정리한 거 영작 문장도 들어가 있어요. 한 다섯 개 정도. 그 영작 외워갖고 오시면 좀 이따 저랑 스케줄 잡을 건데 단어 시험 보는 스케줄을 좀 이따 잡아봅시다. 어쨌든. 자, 요 문장 보세요. 자, consider 간주하다 여기다라는 뜻이고 해석이 what 요게 목적어예요. 목적어가 원래 여기 썼는데 의문사는 의문문에서 문장 맨 앞이기 때문에 앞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무엇이 중요하다고 간주할 것입니까? 오늘에 대해서 분사구문으로 looking back 되돌아보면서 말이죠. 이렇게 해석으로 잡아주면 되고 영작을 외워갖고 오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목적어인데 앞으로 갔다. 그리고 뒤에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기 때문에 형용사가 목적 보어로 와서 이게 답이다. 문장 끝나서 되돌아보면서라는 분사구문으로 looking back으로 써줘야 된다. 생각하면서 영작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마지막이니까 이십 번으로 가볼게요. 이십 번 중요한 게 나오네. 들린 사람? 음, 몇 번이라고 그랬습니까?
사 번.
사 번, 삼 번, 사 번 또?
아니구나, 일 번이랬어요.
어, 사 번은 맞는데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자, 보자. 자, 일 번 보세요. Whose 뭐다 이거? 소유격, 관계, 대명사는 그죠? 자, 그런데, 그런데 and가 있단 말이야. 뭐까지 같이 보란 얘기야? 병렬 구조. 짝꿍도 같이 보란 얘기입니다. 병렬 구조는 항상 해석을 정확히 해줘야 돼. 얘가 누굴 수식하는지 보고 아까 whose 했죠? 자, whose가 뭐지? 이거 맞다면 얘는 뭐다? 소유격, 관계, 대명사. 얘부터 따져보자고. 뒷문장 어때야 돼?
완전.
완전해야 돼요. 그죠? 그리고서 뭐까지 체크하라고? 선행사, 의. 얘 의자 집어넣어서 뒤에 있는 선행사와 명사를 결합시켜서 문장 만들어 보라고. 말이 되는지. 말이 된다면 맞아요. 일단 뒷문장 보자. sheets는 여기서 이제 침대 시트를 말하는 거예요. 침대 시트들이 very untidy. tidy가 뭐죠, 여러분? 깔끔한 정돈된 이라는 뜻이에요. untidy 뭐다 그러면 어지럽혀진 이라는 뜻이에요. 자, 침대 시트들이 매우 깔끔하지 못했어요. 정돈되지 못했습니다. 빠지고 있어요, 없어요?
없지. 완전한 문장 맞네. 일단 whose가 맞을 가능성이 높죠. 자, 이제 해석으로 잡아보자. 어느 날 저는 알아챘습니다. 한 여성을 말이죠. 그 여성은 had slide의 피피예요. 더 먼저 이미 어, 절반 정도 그녀의 침대 아래로 미끄러져 있었어요. 하고 그리고 뒤에 봤더니 이 여성을 선행사로 삼아주자. 여성의 침대 시트가 매우 정돈돼 있지 않았습니다. 해석이 자연스럽게 되네. whose가 맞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다고. 자, 그 다음. 어, 자, 삼 번은요. 보세요. 삼 번은 헷갈릴만 한데 일단 the way가 나왔다는 거 주목을 하시고 문장 해석을 해볼게요. 자, 그러나 그녀는 주장했습니다. 그녀가 felt fine. 어, 괜찮다 라고 느꼈다고 주장을 했어요. 하고 the way는 이게 여러분 in이 없지만 그 방식에 대해서 그 방식 그 방식에 있어서 괜찮다고 느꼈다 이런 얘기거든. 그 뒤에 보시면 the way 뒤에 우리가 중딩 때 배울 때 the way 뒤에 관계부사 방법을 받는 how라는 관계부사는 쓰면 안 된다, 안 된다? 쓰면 안 돼요. the way how는 같이 쓰면 안 돼요. 둘 중 하나 생략해야 돼. how가 생략된 형태고 봐봐. how가 생략된 형태라고 봤을 때 이게 관계 부사지, 그지? 관계 부사 뒤에는 무슨 문장?
완전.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요. 근데 봐봐. She was 얼핏 보면 틀린 문장 같지? 뭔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 같죠? 완전한 문장이 될 수가 있다. 비동사의 해석이 셋 중 하나라 그랬잖아. 첫 번째 뭐? 이다. I am a boy. 난 소년이다. 자, 두 번째 해석 뭐? 뭐뭐가 있다. 컵이 책상 위에 있다. 아까 뭐였어? The cup is on the desk잖아. 컵이 책상 위에 있다. 그럼 컵이 있다 어떻게? The cup is라고 하면 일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 된단 말이야. 물론 거기서 추가적인 말이 들어가면 더 완전해지긴 하지만 이거 자체도 이미 완전한 문장이에요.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세 번째 뜻은, 뜻은 뭐였어요? 되다라는 뜻이에요. 되다. 그죠? 이 중에 이 번 뜻으로 그녀가 있었다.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녀가 있었던 그 방식을 괜찮다고 느꼈다 라고 그녀는 주장했습니다. 뒷문장 완전한 문장이에요. 그래서 비동사는 뭐다? 있다라고 해석될 때 완전한 문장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how가 생략돼서 뭐 다 맞아 떨어지는 구조다 이런 얘기예요. 자, 사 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몇 분이니?
정각이요.
어?
정각.
정각이야? 자, 보세요. 사 번 잘 보세요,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자, 제가 다음 페이지에 정리를 해갖고 왔는데, 자, 여기 여러분, 어, 얼핏 보면 맞는 것 같죠? 접속사 that일 거거든. 앞에 시제가 뭐니 이게?
과거.
과거죠, 동사가. 그죠? 앞에 동사가 예를 들어 insist란 현재일 때는 앞 대, 접속사 that 앞에 현재 동사일 때는 뒤에 시제는 아무거나 와도 돼요. 아무 네 맘대로 쓰면 네 맘대로. 제약을 받지 않아요. 근데 이제 영어의 시제일치를 한번 들어봤죠? 영어의 시제일치를 하면 우리가 내신 대비 때 했지만 항상 앞에 동사가 과거일 때 문제가 되는 거거든. 과거일 때. 이때 바로 뭐다? 뒤에 제한이 생겨요. 과거 아니면 had 피피인 과거 완료 둘 중 하나만 써줄 수가 있다고. 현재는 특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써주면 안 돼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과거지? 어, straighten 똑바로 하다란 동사 과거 맞는 것 같지? 근데 틀리다.
왜 틀리냐? 앞에 있는 요 insist란 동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걸 잘 기억을 해줘야 돼. 자, 그 옆 페이지에 제가 정리한 요거 잘 보세요. 자, 요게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동사만 일, 일단 하자고. 자, 제목이 요렇게 돼요. insist 뜻이 뭐지? 주장하다. 지금 나온 거예요. 그죠? 또 하나 require 뜻이 뭐죠? 요구하다. propose 뭐예요? 제안하다. suggest 제안하다. order 명령하다. recommend 추천하다라는 동사들, 그죠? 자, 봐봐. 잘 봐봐. 이 앞 대답의 동사들이 이러한 동사들이 왔을 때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봐봐. 자, 주어가 동사 해야 한다고 주장하다. 맞니? 그죠? 주어가 동사 해야 한다고 명령하다. 주어가 동사 해야 한다고 추천한다. 기본적으로 뒤에 해석이 뭐가 들어가요? 해야 한다는 해석 기본적으로 들어가. 해야 한다. 동사 자체가 의무를 강요하거든. 이해됐나요? 자, 근데 봐봐. 영어에서는 굳이 안 써도 그 해석이 가능할 땐 안 씁니다. 되도록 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should란 조동사가 원래 있었는데 여기에 이미 들어갔다고 보고 안 써요. 요게 골 때리는 거거든. should는 무슨 동사 이거? 조동사거든. 조동사 뒤엔 동사가 뭐가 돼야 돼? 반드시 예외 없이 동사 원형이 돼야 돼요. 그렇게 should가 있는 겁니다. 뭐 할 때? 앞에 이러한 동사들이 있을 때 그러다 이런 얘기예요. 이러한 동사들이 있을 때. 자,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밑에 예제 잠깐 보시면, 자, 첫 번째, 그녀는 제안합니다. that 이하라고. 마이크가 삼 인칭 단수죠. 답이 오늘 원래 뭐가 돼야 돼? 원래는 wears가 돼야 되죠. 근데 앞에 동사가 뭐니? 제안하다지. 여기에 뭐가 생략된 거야? should가 생략된 거야. 마이크가 정장을 입어야 한다고. 마이크 wear이 돼야 돼요. 이렇게. 동, 앞에 동사를 주의해야 된다. 어, 주장과 관련된 동사가 들어가면 동사 원형 골라줘야 된다. 그래서 얘도 시제일치를 떠나서 여기에 뭐가 생략된 것이다? 바로 should가 생략된 거기 때문에 뭐로 바꿔줘야 돼? 그러면 straighten이라는 동사로 바꿔줘. 동사 원형으로. 해석해볼까? 나는 주장했어요. 내가 그녀와 그녀의 침대를 똑바로 정돈해 줘야 한다고. should 뒤에 동사 원형 쓰셔야 돼요. 자, 여기에 예외사항도 존재하는데 그건 다음에 하게 되면 그때 해보도록 합시다. 다음에 일단 여기까지만 기본적인 걸 배우고. 자, 수업 마치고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지금 강의 노트 드린 거 맨 뒤에 펴보세요, 여러분. 맨 뒤에. 지금 확인해봐.